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자, 형님들 200대 80이에요. 저는 200 쿠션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렇게 치려고 안 했는데.
아 다행이다. 와, 오케이.
가자 여러분.
어 파울.
아 왜 왜요?
이거 안 멈췄는데 예의가 아니죠. 이거 안 멈췄는데 파울이 하나 박으세요.
말을 해주셔야죠.
예?
말을 해주셔야죠.
그걸 제가 왜 말해요?
못 가라 못 가라 못 갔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잠깐 이거 선풍기. 자 선풍기가 밀었어요.
아예 옷을 벗고 치세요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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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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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예예 예.
아 옷을 벗고 치시던가요. 장난치지 마시고. 아!
저 빡이에요.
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요.
잠깐만요 빡이에요. 노란색이에요. 초구잖아요. 노란색 치셨어요. 오케이.
아 사장님 왜 못?
오케이.
유랑이들 이게 뭐야?
오케이. 한 개.
하세요 재미를 위해서.
아 재미를 위해서 사설하죠. 자, 두 개.
아 참. 아.
두 개. 와, 저기 안 타네. 자, 세 개. 와, 이거 어떻게 이게 50이야?
아, 사장님!
어, 박으세요, 박으세요. 자, 기본. 자, 기본입니다.
아, 사장님!
자, 기본.
네.
자, 한 개. 자, 두 개.
진짜 우리 아빠같이 당기신다. 우리 아빠도 이렇게 야비하게 천천히 치는데. 여자라실 때는 안 그러지 않나?
두 개.
진지하게 하시면 어떡해요.
예?
방송을 하셔야죠, 방송을.
아, 아, 짧게 볼 걸. 자, 세 개죠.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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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너무 잘 치고 싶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기본. 자, 기본. 자, 기본.
아, 아, 진짜 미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한 개. 자, 두 개. 어!
한 개.
아, 한 개. 아, 제가 솔직히 봐주면서 치고 있어요. 한 번에 다 뺄 수 있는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아, 왜 조용하지?
오케이. 자, 이제 그럼 빨리 뺄게요, 그럼. 지루하면. 오케이. 어! 아, 너무 얇게 맞췄다. 와, 나 뭐하냐. 아, 씨.
야, 이거 어떻게 좀 담아도 이거 볼 수가 있죠?
예. 아,
오케이, 없습니다. 오케이.
아.
아, 아, 기본, 기본.
아! 와라, 와라, 와라.
오케이. 절대 못 치지, 이거. 아, 오케이. <laughs> 절대 못 치지. 우와!
아!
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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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오케이, 빠. <laughs> 다행이다, 빠. 이렇게 박으세요. 아씨, 저 빠. 빵입니다. 예.
아.
오케이, 밥이다. 와, 왔어, 왔어.
아.
기회가 왔다. 야!
와!
야, 이게 어떻게 50이야?
아, 칠 수 있었어, 칠 수. 우와, 쳤어, 쳤어.
와, 10개까지 하네.
아, 쳤어, 쳤어. 아,
아, 이것까지 빼면 말이 안 됐지.
얇게. 이런 거.
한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어.
야, 이게 빠져버리. 와, 나 공 몰라 하다가 또 지랄하네.
아, 어, 어, 깜짝이야. 와!
오케이! 오케이, 안 맞았어.
아, 살쪘어요!
안 맞았어요. 아, 뭔 소리세요? 한 개, 두 개. 아, 한 개죠? 아, 씨, 히로였으면 조금만 더 두껍게 맞았어.
아, 안 돼.
자, 한 개. 오케이.
아.
한 개까지. 야, 야, 야.
11개 대 6개. 아, 가자!
와, 나 두껍게 맞췄어.
오케이! 제발, 제발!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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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한 개. 한 개. 한 개 끝. 아, 나 뭐하냐. 와, 이게 어떻게 말이 돼.
아, 맞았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형님들 진짜 빼겠습니다. 예. 와.
아싸. 아, 아, 왜 절로 가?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와.
아하, 왜 이렇게 두껍게 주지?
자, 이제 진짜 빼겠습니다, 형님들.
아, 이말 몇 개가 안 될까요?
어! 나 뭐, 나 뭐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진짜 이럴 땐 또 얇게 쳐.
야!
아.
잠깐만, 탔어, 탔어.
어, 탔어? 아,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아, 이럴 땐 또 얇게 쳐.
야!
아니, 저 멘트 하는 게 더 어이없네.
왜 이러는 걸까요?
뭐야?
야, 이게 어떻게 이게 50이야.
아.
아, 다행이다.
하나.
자, 두 개.
오.
자, 빨리빨리 뺄게요. 와.
아, 딱 두 개까지네.
야, 이게 어떻게 50이야. 아, 일단 한 개.
아, 두껍게 치면 안 되네.
아니, 한 개, 한 개.
아, 10기로? 아.
한 개.
와, 저렇게 살살도 치는구나.
세 개.
근데 선생님, 티셔츠 어디서 사셨어요?
야! 아, 이거 해외에서 샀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빡, 빡, 빡.
아, 빵이에요?
예, 빡이에요. 빡.
50인 거 같은데 둘 다 사기다마네.
어. 아, 빡은 아니에요. 갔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원래 50한테 빵 안 준다는데요?
예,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빡은 하셔야지. 와, 다행이다. 히로, 히로, 제발 히로!
안외로운 낚시님이 별풍선 3개를 선물했습니다.
히로! 아.
아. 아.
지도 50이면서 200이라고 개구락가고선. 자마 사기치지 마라.
와, 욕심이 너무 추해.
어.
여러분, 너무 추해.
아니, 이류장님 빼게끔 제가 조절해서 치는데 너무 못 빼셔가지고 그냥 제가 뺄게 안 되겠다.
아, 아, 왜 저래? 왜 저래? 뭐,
이거. 야야야! 어, 다행이다. 한 개.
하나,
두
둘, 가자!
개. 아, 자, 두 개. 어, 뭐야? 왜 저 멈춰 있어? 여기 제 손을. 그렇죠, 그렇죠.
아, 조금만 맞았어야 되는데, 오.
제 손을 봐야죠. 아, 맞아요.
아, 간잡이 새끼를!
가운데.
뭐야, 진짜요?
아니, 시내를 줬잖아요, 시내를.
Sweet했는데? 아니에요?
제가 시내 주지 말라고 했잖아요. 와, 이게 안 들어가네. 일단 한 개. 와, 밥 드렸어요.
아,
야! 아, 아깝습니다.
얇게?
예, 얇게.
더 얇게 치셔야 돼요?
예.
하나.
자, 한 개. 야! 야, 이것도 빠지네.
아!
아, 박으세요. 박으세요. 야, 밀렸어. 와, 가, 괜히 가르쳐줬어.
Thank you, thank you. 안 돼!
와, 괜히 가르쳐줬어. 씨.
자, 한 개. 한 개까지. 아까는 안 보였고. 자, 두 개.
둘, 오, 셋.
와. 와. 와.
아!
아, 저는 정확하게 가르쳐줬어요. 자, 한 개.
어, 하나! 지금 가래, 여러분.
아!
아, 이제 하나 남은 거죠?
야.
하나.
아, 너무 조금만 두꺼웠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너무 두껍게 치지 말라면서요. 하나 빼.
예, 이거 하나 빼고, 하나 빼고, 쿠션. 아. 시내를 안 줘. 야, 잠깐만! 와!
아, 아, 어, 아.
오케이, 아. 야! 나 뭐하냐?
아.
그렇죠. 아, 아깝다. 오케이, 끝! 나이스. 야! 와! 아, 이런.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와, 저기 안 들어가.
빠!
아, 여기 면을 맞추라니까. 오케이, 자, 끝났어요, 이제 형님들 저. 어! 나 뭐해?
아, 진짜 뭐예요?
7대 3만 맞. 어, 받으세요. 끝! 오케이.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봐주려고 했는데, 예, 너무 격차가 심해가지고.
여러분, 우리 큐큐 있나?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형님들. 예. 일단 어쩔 수가 없고. 일단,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왜-.
일단 제가.